아, 약간 좀 내가 약간 좀 대세인가? 아씨. 아무튼 그래갖고 어 과제하고 있으니까 좀 조용히 하라고요? <laughs> 스트리머로서 말한다. 네가 소리 줄여라. 아, 아무튼 어, 그래갖고 이제 저기 뭐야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아 진주모님 죄송해요. 아, 어. 아 뭐야? 뭐야?
이렇게 주시는군요.
아,
유후 생방 자주 보겠습니다. 절대 오킹해. 오대 절킹해.
아 뭐야, 씨가. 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잘못 나온 거야, 뭐야? 아니, 뭐야? 착시 효과야? 착시 효과 지금? 헛거야? 아니, 아니, 씨발. 아니, 뭐야? 야, 야, 이거, 야, 만 원인데 이거 이 사람 같이 보다가 영 하나 더 누른 거 아니야? 아, 길이요, 진리요, 생명. 길이요, 진리요, 생명이 되시는 우리 허니듀 선생님께서.
천 원 줘야지.
아이, 고마워. 아이씨. 아이, 고마워. 아니, 뭐야, 이거? 야, 야, 이거, 야, 이거, 뭐 이렇게 막, 야, 이거 쏟은 거 아니야?
나 도백미니 천 원 줘야지.
실수한 김에 만진, 맞는 거 아니야? 감사합니다.
콜라 원샷에 만원 추가.
아, 개봐요! 아, 아, 씨. 아! 아, 이거 주세요, 그냥.
칠백칠십칠 콜라 원샷에 칠천 원 추가.
아, 주세요, 이거. 아, 아, 씨. 아, 이거 그냥 주세요. 아, 이거 그냥 주세요. 아, 씨. 아, 이거 그냥 주세요. 아, 이거 에바야!
실패.
음, 천, 천판할 생각이 없고요.
콜라 뿜어줘.
아, 천오백 사십만 원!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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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안 돼!
내가 지금 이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줄게. 내가 지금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 아, 에반데. 아.
마술이 앙 박수 짝짝 등산 장갑 박수 짝짝 새로 지른 신발 박수 짝짝 신상 원피스 박수 짝짝 모자 걸치고 삐꾸삐꾸 핫삐꾸짱 내 차례인가. 박수 짝짝 노가다 목장갑 박수 짝짝 어제 훔쳐온 힐 박수 짝짝 안 빤지 삼 일 된 옷 박수 짝짝 그냥 모자 주먹 주먹 핵주먹 내 차례인가? 박수 짝짝 수술용 장갑 박수 짝짝 이거 사실 힐리스 박수 짝짝 엄마가 사준 옷 박수 짝짝 사준 내 대가리.
이, 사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깨요. 보고 오면 네 시일 텐데 그때도 방송하고 계실 거죠. 히히으. 저는 스물세 살 지금 약혼자랑 파혼됐는데 한 분은 두 형은 결혼하셨넹 히히.
아, 아, 뭐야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상으로 오늘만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시험 잘 보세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감사.
오늘은 사오정 목소리를 배워볼게요.
아니, 안 가르쳐달라고 안 해.
되게 간단해요.
가르쳐달라고 안 해.
하, 아, 하, 아. 이걸 반복해주면 돼요. 하.
가르쳐달라고 안 했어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잘해요. 폐차급으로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니, 이건
오늘은 제가 침팬지 소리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어, 되게 간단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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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되게 빠르게 하면 돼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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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심, 심지어 잘하네. 아니, 심지어 잘하는데? 아이씨.
형도 오늘 기분 좋아 보이는데 나도 천 원만.
오늘은 천원. 아! 아! 야! 어, 피! 야! 너 어디서 좀 야, 덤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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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 야, 너 어디서 좀 놀았니? 시청자야? 아이씨, 야, 안 되겠어. 덤벼! 아, 사랑해, 아리야! 어, 어, 잠깐만, 어? 어? 잠깐만, 너무 아픈데요? 어? 너네 왜? 너네 왜 안 끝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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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!
폴로로 휘파람 불면 만원.
아, 이야, we love is love. 아, 아!
히든 미션 성.
음, 하고 싶어도 못해요. 죄송한데. 네, 화나네. 어? 씨, 야, 화나서 너 때문에 올라갔다. 어? 씨, 화나서 올라갔어! 아, 눈은 안 찌르니까 좋네, 씨. 아, 신난다. 아, 감사합니다.
한글이 안 찾아요. 키키 고생했어요.
와! 와! 뒤에 이응 세 개 표현해봤어. 아, 아, 그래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룰루루 룰루루 스카블릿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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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밖에 아 더워. 어디서? 아, 근데 진짜 맛있겠고.
사장님 오킹이 뚱땡이라고 생각한다면 고기를 뒤집어 주세요.
죄송합니다.
똥땡이?
아, 우리가 창피.